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우려가 완화가 된 것은 긍정적입니다. 물론 이를 다 믿을 수는 없는 것이지만 이 수요에 따른 공급을 위한 기술력 뒷받침되어야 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국내 증시에서 반도체 섹터가 큰 만큼 이 에이아이 산업을 둘러싼 우려가 완화가 되고 있는 것은 횡보하고 있는 지수에서는 긍정적일 수 있다는 보여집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신규 상장 종목 중에 하나인 바로 와이제이링크 종목입니다. 자, 지금 장 시작하고 나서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왜냐하면 신규 상장 종목일수록 자, 첫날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특히나 이 종목은요, 이 에스엠티 장비 전문 기업이에요. 여기에 테슬라라든지 그리고 이 스페이스X, 또 에이에스이 등을 고객사로 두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에스엠티 관련해서 공정 풀 라인 구축을 했고요. 현재 가동률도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모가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러면서 청약 경쟁률 또한 구백육십일 점 이 대 일을 기록했고요. 사실 뭐 회사에서는요, 이번 기업 공개를 통해서 마련된 공모 자금을 이 글로벌 생산 거점 확보, 그리고 이 본사 생산 능력 확대 등에 활용하면서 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기본적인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주가가 자, 시가 만 이천칠백육십 원을 시작을 했다가 고가 만 구천육백 원, 육백삼십 원 찍고 저가 만 이천삼백 원 내려왔죠. 현재는 지금 만 육천 원대 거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 이거 외에도 뭐 오늘 인스피어라는 종목도 같이 동반 또 신규 상장을 했는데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 찍고 나서 내려왔다는 거죠. 자, 인스피어는 더 많이 내려왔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왜 첫날에 이렇게 고점 찍고 내려오는가라는 부분이, 부분이죠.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여러분? 신규 상장 종목일수록 항상 그렇듯이 첫날 고점을 찍고 난 종목도 다음날 계단식으로 하락하는 경우도 있고, 내지는 첫날 주춤하고 내려왔던 종목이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도 저도 아닌 그냥 길게 횡보하는 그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특히나 신규 상장 종목들은 여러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다만 지켜보는 걸로 끝내는 건 아닙니다. 이 종목에 대한 이해도 분명히 필요하겠고, 자, 이 종목이 추구하고 있는 거, 앞으로 가치나 여러 가지 재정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다 고려를 해야지만 거기에 맞춰서 대응이 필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건 아닙니다. 신규 상장 종목이다 보니까.
다만 이제 앞으로 이 와이제이링크 관련해서 제가 향후에, 그쵸? 흐름이 중요하고 또 주말이 오늘이요. 그래서 흐름을 현재 상세 분석 중에 있고, 지금 이 자리에서 고민 많으신 분들 계시죠? 고민 있으신 분들, 제가 현 시점에서, 현재 시점에서 이 피드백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흐름을 잡아가면서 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 와이제이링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지금 실시간으로 받고 있습니다. 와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가 빠르게 이 정보 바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 지금 정말 절묘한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타이밍 놓치는 게 굉장히 아쉽잖아요. 자, 주식은 물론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지만 정보는 뭐다? 타이밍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자, 상승으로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좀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시거나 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할 것 없이 저 고민 좀 덜어드릴 테니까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자, 오늘 상장한 이 에스엠티 장비 전문 기업인 와이제이링크가 코스닥 시장 대비했습니다. 그렇죠? 특히 에스엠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이 공정이요. 자, 인쇄회로 기판, 이게 피씨비죠. 여기에 자, 지금 에스엠티 부품 내지는 표면실 장소자라고 해서 에스엠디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이런 부품 등을 부착을 해서 이 피씨비 조립품을 만드는 방법이 바로 에스엠티 공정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요. 특히 와이제이링크가 이 테슬라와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전자제품 생산 전문기업 업체에다가 이 에스엠티라는 거 지금 라인 공급을 확대하고 있고, 현재까지도 이 전장부품 에스엠티 라인에 이십 대 장비 중에 무려 칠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몇 대예요, 그러면요? 열다섯 대겠죠. 이 열다섯 대를 공급한 이력이 남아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와이제이링크의 여러분 전체 매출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수출입니다. 해외로 나가고 있다는 거겠죠. 특히나 매출 일조 원 이상의 글로벌 top tier 고객사 비중이 절반 이상, 딱 오십 퍼센트입니다. 차지하고 있을 정도인데, 자, 이를 반영하듯이 작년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이 매출액 약 사백팔십오억이었고요. 영업이익이 약 구십일억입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이 오 년 매출액과 영업이익, 또 연평균 성장률을 감안해 볼 때 각각 팔 점 이 퍼센트와 이십구 점 오 퍼센트로 꾸준히 뭐하는 거 성장하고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신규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해요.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지속적인 관심과 집중이 필요한 타이밍이거든요. 다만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주말 보내고 나면 이게 뭐 호재로 작용해서 올라갈지 악재로 작용해서 떨어질지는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죠. 자, 그만 모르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당장 내가 뭐 팔아야 돼요, 사야 돼요, 그대로 홀딩을 해야 돼요 고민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빠르게 정보를 공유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제 흐름 관련해서도 상세 분석 중에 있으니까요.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첫날이니만큼 지금은 신중은 하되 마냥 손 놓고 있을 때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지금 실시간으로요. 지금 빠르게 지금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셔서 자, 이번 주말 잘 대응비 하시고 대응하셔서 다음 주 월요일 기분 좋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와이제이링크 어차피 정보는 무료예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부담 없이 편안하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와이제이 링크에 문자로 와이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정보를 보내드리는데 특히 영상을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자, 선착순으로 제가 좀 더 빠른 피드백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결국 내가 선택할 종목이라 한다면 여러분 주저하시거나 미룰 필요가 전혀 없죠. 왜요? 어차피 정보가 무료니까요. 아시겠죠? 고민하지 마시고 자, 와이제이링크 정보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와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들이 자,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저한테 문자를 남기시면 되는 건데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여러분과 충분히 더 소통하고 싶어서 비단 이 와이제이 링크뿐만 아니라 제가 실시간으로 또 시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나 재료나 모멘텀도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좀 입장하셔서 함께 정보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주말입니다. 잘 보내시고요. 다시 한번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다음 한 주를 성투로 이어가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